미용실 가면은 미용사 선생님이 머리 드세요 라고 말합니다. 한 5분 후에 또 머리 드세요 라고 합니다. 또 5분 후에 머리 드세요 라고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점점 숙이고 있는 자신을 알 수 있습니다. 똑딱! 안녕하십니까, 뚜뚜입니다. 미용실뿐만 아니라 치과 같은 데를 가도요, 처음에 아 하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한 시간이 한 10초 정도 지나면은 점점 입의 구멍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또 의사 선생님이 또 아 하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10초쯤 지나면 또 아 하세요, 또 10초 지나면 아 하세요, 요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람이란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파트 125 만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쭉. 오케이.
아까 이거 버튼 누를 때도 말씀드렸죠. 버튼 눌러서 이렇게 자, 지금 밤인데, 자, 이렇게 밤이 되면은 따랑따랑따랑 바뀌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아유, 너무 급박한 일이라서 지금 설명드리기가 힘든데 <laughs> 잠깐만요. 여태까지는 이렇게 오르골 소리가 밤이 되면은 이 오르골 소리가 들리게 했는데, 뭔가 급박한 느낌이 안 나요. 그리고 너무 유하다고 해야 되나? 예, 그냥 멜로디잖아요. 예, 좀 그래요. 뭐라 해야 되지? 저 자신이 너무 싫어요. 그래서 그냥 원상복귀 했습니다. 다만 완전 원상복귀는 아니고요. 조금 자 보여드릴게요. 오르골 있는 부분인데요. 하나는 단단한 얼음이고 나머지 반대편에는 점토를 깔았습니다. 원래는 빈 공간이었어요. 이제 점토를 깔아보라 라는 댓글도 몇몇 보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점토를 깔아봤습니다. 그래서 점토도 생각보다 괜찮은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점토로 바꿨고요. 그래서 오르골 소리는 이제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소리가 나도록 다시 원상복구 시켜놨고요. 그리고 이 1초에 100번 작동하는 회로에다가 이렇게 경보음이 들리도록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와 동시에 또 양털이 무한으로 복제되는 무한 연료장치가 동시에 작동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일부러 레버를 올렸다 내렸다 할 필요 없이 밤이 되면은 얘가 알아서 양탄자를 생성해 주도록 이것도 완전 자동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편해진 것 같아요. 뚜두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에게 있어서. 자, 아직 변한 거 맞습니다. 아까 오프닝 때 보여드렸죠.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지옥문 비활성화 시켜놨습니다. 그 이유 알려드릴게요. 좀비 피그맨 자동 농장 편에서 제가 안 알려드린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지상에 있는 지옥문에서 좀비 피그맨이 스폰되기 위한 조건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플레이어가 32칸 이내 존재할 것입니다. 제가 뚜두의 집 안에서 여기까지 32칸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비 피그맨이 그렇게 많이 스폰될 일이 없어요. 이 근처에서 잠수 타야 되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금의 완전 자동화를 바랐는데 32칸 이내에서만 완전 자동화 된다, 그렇다는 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부셨습니다. 그리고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렉이 걸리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좀비 피그맨 농장화를 보시고 그 다음부터 간간히 제 영상이 깜빡깜빡거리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과부하가 좀 걸려가지고 렉이 좀 걸려가지고 녹화 프로그램이 그걸 제대로 캐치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빡깜빡거리고 있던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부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앞으로 그냥 <laughs> 어쩔 수 없이 그냥 반자동 수동으로 해야겠죠. 예, 수동으로 금을 모으도록 해야겠죠. 네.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라마들의 이름을 정했습니다. 사실 이미 한참 전에 정해놨는데 녹화할 때마다 제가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이번에 아예 메모를 해놨어요. 아, 얘네들 이름 무조건 지어야 돼. 맞아, 맞아. 이번 회차는 무조건 지어야 돼. 이렇게 제가 메모를 해놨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 드디어 기억나게 됐습니다. 이름 정해진 거 말씀드릴게요. 하얀색 라마. 하얀색 라마. 야, 얼굴 좀 보여줘라, 얘야. 자. <laughs> 야, 하얀색 라마 얘는 라떼입니다. 라떼. 라떼예요. 그렇지. 얘는 라떼. 라떼 하면 우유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우유가 하얀색이니까 라떼 뭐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얘는 모카. 얘는 모카예요. 카페 모카 같은 거, 그 커피 색깔이잖아요. 얘가 갈색이. 얘 커피 색깔이기 때문에 카페 모카라는 느낌이 살아가지고 이제 모카라고 짓기로 했습니다. 자, 이게 모루에다가 이름표 넣어서 얘는 라떼. 그리고 이 이름표에는 모카라고 적어서, 자, 라떼가 흰색. 안녕. 자, 그 다음에 얘는 모카. 안녕 라떼, 안녕 모카. 오늘의 인챈트. 자, 오늘의 인챈트 해볼 건데요. 자, 사실 오늘의 인챈트가 아니라 이제 더 이상 인챈트 테이블에서 인챈트를 얻는 행동은 더 이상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챈트 북을 파는 주민들도 워낙 잔뜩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렇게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에는 낚싯대, 이번 회차에서 낚싯대를 최강의 낚싯대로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낚시를 통해서 어떤 아이템이 등장하는지 한번 그렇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최강의 낚싯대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근데 사실 아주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두 번째 녹화예요. 예, 첫 번째 녹화 때 미끼 3, 바다의 행운 3 낚싯대가 존재가 했습니다. 미끼2, 바다의 행운 2 낚싯대가 두 개가 있어서 그걸 합쳐놓았어요. 그래서 미끼3, 바다의 행운 3 낚싯대가 존재했는데 이제 갑자기 밤이 된 거여서 막 따랑따랑따랑 울려요. 그래서 밤이다 하고 이제 딱 자서 침대에 눕는 순간 블루스크린이 확 떠가지고 요렇게 돼버렸다. 예, 그래서 녹화하고 있던 녹화 파일은 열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고요. 그리고 들어와 보니까 미끼3, 바다행운 3 낚싯대는 온데간데 없고 어디 안 보인다. 지금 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 오늘의 인챈트는 망하게 돼버린 것 같아요. 나쁜 블루스크린 녀석. 어쩔 수 없죠 뭐. 예, 그냥 생 낚싯대에다가 한번 인챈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시간만 잡아먹었네. 아, 엔더맨 또 쓱싹쓱싹 하러 가야 되잖아요. 원래 제 레벨 44인가 그랬잖아요. 아, 진짜.
오케이, 레벨 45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엔더 진주 다 버릴게요. 집안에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예, 버려도 돼요. 그리고 또 엔더 진주를 주민에게 팔 수도 없잖아요. 아, 엔더 진주를 사주는 주민이 또 있으면 좋은데 그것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참. 에메랄드를 줘서 엔더 진주를 살 수는 있어요. 성직자였던가? 걔한테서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은 그 반대는 안 된다. 예. 자, 그래서 낚싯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낚싯대가 어떻게 만들더라? 막대기 필요하고요. 끈. 그렇지. 실 준비해가지고 어디 보자. 자, 막대기를 요렇게 놓고 실을 요렇게 놓는 건가? 이렇게 하면 낚싯대가 완성이 되네요. 일단은 한 5개 정도, 5개 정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5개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번 인챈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 2네요. 한번 인챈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결과는요. 미끼 2 하나만 뜨네요. 자, 이번 내구성 3. 아, 있는데 여기 수선 내구성 있는 낚싯대가 이미 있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걸러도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바다행운 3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거는 걸을게요. 자, 그 다음에 내구성 3, 또 내구성 3네. 바다행운 3가 필요한데 지금. 네, 또 내구성 3네. 자, 걸을게요. 그 다음에 미끼 3 이것도 걸을게요. 큰일 났는데. 내구성 3 이것도 걸을게요. <laughs> 자, 이번에도, 자, 미끼 2네요. 걸을게요. 자, 내구성 3 뭐야? 이게 뭐죠? 제한된 마법 부여 가능성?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이게 무한 거르기가 안 되도록 막혀 있나 봐요? 주민에게서 같은 아이템을 여러 번 구매하는 게 막히는 것처럼 인챈트도 1레벨 거르기 편법이 막혀 있나 봐요. 어? 야, 모장 머리 너무 좋다. 와, 진짜 사람의 심리를 너무 다 깨우치고 있어. 와, 진짜. 미끼3. 아니, 미끼3 그만 주세요. 예, 지금 레벨 32라서 이제 더 이상 인챈트도 얼마 못한단 말이에요. 와, 나 이게 있는 줄 몰랐네? 인챈트 테이블에도 제한이 있는 걸 또 몰랐네요. 자, 바다의 행운 3 좀 나와라. 안 나오는데 지금 딱 레벨 30이거든요. 이제 무조건 인챈트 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 이런. 자, 이번에, 아, 또 미끼2네. 아, 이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지 뭐. 미끼2 수선 내구성 3 낚싯대가 이미 있거든요. 이게 낚시로 해서 이게 나온 건데, 이제 요거를 미끼2를 얹어가지고 미끼3 수선 내구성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바다의 행운 3가 붙어있는 낚싯대를 만들거나 바다의 행운 3가 되어 있는 인챈트 북을 구해서 여기다 끼얹어 버리면은 이제 세계 최강의 낚싯대가 완성이 되는 거죠. 아, 이거 <laughs> 아, 이제 블루스크린만 아니었으면은, 아, 이거 정말, 예. 자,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저번 회차에서 대나무 자동 회수기, 아, 정확히는 사탕수수 자동 회수기죠. 슬라이드식으로 만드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제 그거를 실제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일단은 땅을 파는 작업 먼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땅을 파는 작업을 하기 전에 신호기를 사용할 건데, 자, 철블럭 대량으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신호기 필요하고요. 그리고 철괴 하나 필요하고요. 예, 이렇게 필요하고, 그리고 잠자야 돼. 알람시계? 예. 아침이 되면 일어나야 되는 <laughs> 소리같이 생겨가지고, 예. 금블럭이라는 게, 예, 그렇네요. 그래서 그 장치 만드는 거는 이 엔더 상자 안에 있는 철커 상자 안에다가 넣어놨어요. 준비물은 이제 충분하고, 이제 그 신호기만 따로 챙겨가지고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던져! 따세이! 자, 이제 신호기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어디다 설치를 하느냐. 뭐 간단해요. 사실 신호기는요, 천장이 뚫려 있는 상태여야만 신호기가 이제 작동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천장이 뚫려 있는 곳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어휴, 또 주민이 최근까지 일 열심히 했나봐요. 아이고, 그래도 먹으면 안 되는데. 빨리 빨리 깔때기 마인카트가 지나가서 이 밀들을 전부 다 먹어줘야 되는데, 깔때기 마인카트가 밑에서 일해주고 있는 거 맞니? 아이템 흡수를 너무 안 하는데 잠깐 밑에 좀 들어가서 확인을 좀 해봅시다. 왜 안 보이지? 깔때기 마인카트가 소멸했나요? 왜 소멸했는지, 아, 블루스크린 때문에 소멸했나? 아, 그럼 블루스크린이 일어나면은 뚜두의 솔로생활 월드 안에 있는 모든 깔때기 마인카트가 소멸해버리는 건가? 아, 그거는 많이 곤란한데요. 좀 확인을 좀 해봐야겠다. 지금 오늘 장치 못 만들겠는데요? <laughs> 깔때기 마인카트가 설치된 곳, 저기 슬라임 자동 농장, 슬라임 자동 몬스터 트랩? 여기 이제 마그마 블럭 밑에가 그 깔때기 minecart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잠깐 들어가 보자. 너무 오랜만인데 여기? 아, 여기는 괜찮네요. 깔때기 minecart가 용케 살아있네요. 오케이, 됐고, 방금 마그마 블럭이 <laughs> 여기 흘러간 것 같은데, 아, 마그마 블럭 어디지? 또 올라가서 갖고 와야 돼. 아, 깔때기 minecart가 마그마 블럭을 또 빨아먹었어요. 아씨, 또 갖고 와야 돼, 올라가서.
자, 슬라임 자동 농장은 문제가 없는 걸로 확인이 되었고, 그렇다면은 또 깔때기 minecart가 깔려있는 장치가 어디 있냐면은 분수 모양의 몬스터 트랩, 그리고 creeper 자동 농장, 그 두 곳을 좀 확인을 해봐야겠다. 안 보여. 근데 저 뭐냐? 뭐냐 저거? 천장이 뻥 뚫려 있고? 뭐지? 이게 블루스크린의 폐해인가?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재접속 좀. 어? 뭐야? 자, 일단 저기는 깔때기 minecart는 멈춰 있고요. 그래서 사라지진 않았으니 다행인데, 그리고 저 깔때기 minecart는 제대로 작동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죠? 대체 이건 뭐죠? 뭐죠 이거는? 내 장치에다 뭐 <laughs> 아니, 뭔데 요거는? 뭔데? 뭔데 이 깔끔하게 잘려진 물 단면 뭔데? 어? <laughs> 아니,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와, 이거 새로 만들 생각하니까 또 이제 정신이 띵해지는데요? 아니, 이건 도대체 어디서 날라온 녀석이야 이거? 이거는 대체 어디서 날라온 녀석이야? 어? 이게 블루스크린인가? 일단 시작섬에 가보자. 약간 스폰지점이랑 꼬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 근데 시작섬에 저렇게 우물이 없었어. 시작섬에는 문제 없어. 그러니까 저 지형이 어디서 날라온 녀석인지 알아야 되는데, 이거 내가 알고 있는 지형이 아닌데, 이거 이 지형 어디서, 뭐지? 처음 보는 지형인데?
와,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아니, 여기냐? 느낌상 여긴데? 아, 아닌가? 되게 깔끔하게 잘려진 이 모양 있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가 범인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여기는 원래 이랬어요. 여기는 원래 이랬고, 여기는 걱정 안 하시, 여기는 문제 없고요. 아야. 여긴가? 잠깐만. 여기다, 여기. 와, 여기다. 이거 100%다. 그러니까 여기서 뚝 잘려서 거기로 쏙 날아간 거야. 어떻게 딱 여기만 딱 잘려서 날아갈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또 웃긴 건요, 여기는 살아남았다는 거. 뚝 잘려서 나갈 거라면은 완벽하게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완벽한 이제 사각형의 모양을 해가지고 뚝 잘려나가야 되는데, 꼭지점 부분은 살아남아 있고 나머지 부분은 아주 깔끔하게 단면이 남아 있다는 거죠. 아니 <laughs> 와, 이거, 와, 이거 어떡하지? 딱히 월드 백업 할 생각은 없는데. <laughs> 딱히 월드 백업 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이거 블루스크린이 날 이렇게 만들어버리네. 아니, 어쩔 수 없다. <laughs> 자, 여러분 이번 회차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숙제로 요거 복원시킬게요. 복원시키고 다음 회차에서 대나무 자동 회수기 만들겠습니다. 아, 내 멘탈. 머리통. <laughs> 아니, 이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